네, 파이아케는 다양한 종류의 책들이 있습니다. 한 2만 권 정도 있으니까요. 이 중에서는 보통은 분야별로 예를 들어서 무슨 소설이라든지 아니면 사회과학 서적이라든지 시집이라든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분류 말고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그 주제에 따라서 제가 모아놓은 그런 서가를 한번 여러분께 그 중에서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가장 좋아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시간 그리고 공간에 관한 주제를 참 좋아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시간에 관해서 혹은 공간에 관해서 다양한 책들 찾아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고, 또 저한테는 굉장히 좋아하는 주제이기도 해서 이런 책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요. 읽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돌렸고요. 들어오게 되면 바로 여기 굴곡진 이 자리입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 맨 위에부터 시작해서 밑에까지 쭉, 여기까지가 전부 다 시간과 공간에 관한 책들만 제가 꽂아놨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봐야겠죠? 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이 모든 책들을 다 소개할 수는 없겠죠. 하나씩 그냥 책 제목만 읽어드릴 텐데 책 제목만 보시더라도 아마 쏙 들어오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할까요? 네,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 하나씩 그래도 보여드릴까요? 나이 없는 시간, 살아있는 시간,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공장, 부제가 기억, 시간, 그리고 나이라고 붙어있죠. 시간을 철학한다. 한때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던 책인데요. 세상의 혼, 시간을 말하다라는 부제가 붙어있죠. 훌륭한 책입니다. 시간의 창공, 라이프니츠, 뉴턴, 그리고 시간의 발명, 마음의 시계, 천재의 시간, 느림의 지혜, 지루하고도 유쾌한 시간의 철학. <laughs> 재밌네요. 빨리빨리 초스피드 시대의 패러독스. 네, 엠마누엘 레비나스의 유명한 시간과 타자입니다.
시계와 문명, 이런 식으로 특정한 주제 하에서 특정한 시간 속에서 역사 속에서 어떤 배경으로 이런 시간관이 확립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책들 좋아하고요. 시간과 시계 그리고 역사, 우리 시계 이야기. 시계, 남자를 말하다. 사실 제가 시계 찰 줄도 모르고 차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데 이거 오로지 시간에 관한 책이라서 샀어요. 읽어보지도 않은 것 같네요. <laughs> 시계 이야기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좀 다른 거죠. 이거는 패션에 관한 거고 이거는 말 그대로 시계에 관한 얘기일 테니까. 자, 시간의 지도. 빅히스토리고요. 말 그대로 시간의 철학적 성찰. 공부 때문에 봤었던 책이고요. 너무 좋아하는 책입니다. 네, 왓챠에서 제가 평점 책도 매기고 있는데 별 5개를 매겼는데 시간의 이빨. 이걸 또 시간의 치아 이렇게 번역했으면 <laughs> 완전히 달랐겠죠. 시간이란 이란 책이고요. 여긴 또 괄호로 제가 했었죠. 네, 가로로 했었죠. 네, 가로로 수납을 했죠. 시간에 관한 10가지 생각, 세상의 모든 시간. 네, 여기서부터 지금 뺄 수가 없어서 둘 데가 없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높은 곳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려가기도 어렵고 발밑을 보면 아찔하네요, 나름. 이런 데 지금 올라와서 제가 읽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그냥 읽겠습니다. 가볍게 읽는 시간 인문학, 그리고 시간 추적자들, 시간과 권력의 역사, 나이 들수록 왜 시간은 빨리 흐르는가, 시간의 화살, 시간에 대한 과학적 이해, 당신의 시간을 위한 철학, 시간이란 무엇인가, 템포 바이러스까지 한꺼번에 읽어드렸습니다. 빼기가 어려워서 이 책들은 그냥 읽어드렸어요. 니들도 원위치해. 한 손으로 하려니까 쉽지 않습니다. 자, 이제 한 칸 내려갈 수 있어요. 네, 모던 타임이고요. 샌포드 플레밍과 표준시의 탄생, 시간의 비교사회학, 시간을 찾아서, 시간은 어떻게 인간을 지배하는가. 이 책도 굉장히 열심히 봤네요.
느린 것이 아름답다. 뭐 그런 표현이 있었죠. 그러니까 슬로우는 네 글자다. LIFE, life도 네 글자다. 스피드는 다섯 글자다. DEATH, death도 다섯 글자다. 뭐 이런 식의 <laughs> 인상적인 말 기억나네요. 천천히 살라는 얘기겠죠. 자, 이 책도 뺄 수가 없어서 가로로 지금 수납 들어가 있어서 하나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간, 경험, 이미지라는 책이고요. 인생은 짧다, 까르페 디엠, 거의 모든 시간의 역사. 이 책은 빨간 책방에서 이거 다루지 않았나요? 사이먼 가필드 책을 좋아해서. 제2의 시간, 그 다음에 줌, 거의 모든 것의 속도, 미래는 내가 선택한다, 시간적 인간, 뇌과학과 심리학이 알려주는 시간 컨트롤, 그 다음에 시간을 빼앗긴 사람들, 시간의 종말, 시간은 왜 흘러가는가, 이런 식의 책들을 또 여러분께 읽어드렸습니다. 네, 모던 타임 같은 책은 제가 예전에 그 달력에 관한 얘기할 때도 참고했던 책이고요. 뭐 보이는 대로 그냥 되는 대로 이야기합니다. 자, 시간 중에서는 또 밤도 시간이니까 밤에 관한 책들 따로 모아놓은 거 보이시죠? 밤으로의 여행이라는 책, 굉장히 뭐라고 그럴까요? 자연과학 책인데 굉장히 문학적인 그런 아름다운 책이었어요. 밤을 가로질러 보여드려야죠. 그래도 여기는 뺄 수 있으니까. 밤으로의 여행. 네, 밤을 가로질러. 밤의 문화사, 이 책도 재밌게 봤습니다. 아마 제가 저기서 인용하지 않았나요? 그 밤은 책이다 해서 제 책이요. 시간 여행자, 블랙홀과 시간여행, 아인슈타인의 찬란한 유산, 시간여행, 과학이 묻고 철학이 답하다. <clears throat> 네, 이 책에 관한 긴 글을 제가 쓴 적도 있었는데요. 굉장히 인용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 많았던 재밌는 책이었습니다. 칼 하인츠 가이슬러의 시간. 이 책이 아마 절판일 거예요. 다시 나오면 좋을 텐데. 4차원 여행, 공간과 시간의 수수께끼들. 네, 이거는 두 권짜리 책이니까 폴 리케르의 시간과 이야기, 줄거리와 역사 이야기라는 부제가 붙어 있고요. 네, 이거는 뭐 제목이 이렇게 붙어 있긴 하지만 그냥 역사책입니다. 시간여행이라고 붙어 있고 1권, 2권, 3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네, 다루고 있죠, 역사를. 자, 그 다음은 시간과 공간의 문화사, 시공이 이제 함께 들어가는 책들을 따로 모아놨습니다. 1880, 1918이라고 붙어 있으니까 이 시기가 이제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근대와 현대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기죠. 1918이면 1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일 텐데.
공간과 시간의 역사라는 책, 시간과 공간에 대하여라고 스티븐 호킹과 로저 펜로즈. 스티븐 호킹이 썼던 그 시간의 역사라는 책도 있잖아요. 그 책은 저쪽에 따로 또 있거든요. 그 책도 대학 때 굉장히 열심히 읽었던 생각이 납니다. 시간의 심리학이라는 책이고요. 똑같은 제목이지만 다른 저자의, 이건 또 국내 저자죠. 시간의 심리학입니다. 어떻게 시간을 지배할 것인가. 약간 자기계발서 같죠. 이 책은 안 본 것 같네요. 일하지 않는 시간의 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의 힘, 이런 책 좋아합니다. 네, 이 책도 비교적 잘 읽히는 그런 그 작법을 갖고 있는 책이었어요. 재밌게 봤던 타임포라는 책이요. 시간의 미궁, 에드문트 후설의 시간의식, 네, 시간의 발견, 이 책도 제가 뭘 글 같은 거 쓰려고 봤던 기억이 나고요. 시간의 지도 달력, 이 책 역시 파이아키아에서 달력에 관한 얘기를 할 때 참고했던 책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력과 권력. 네. 이정모 씨 책도 여러 권 있는데요. 그건 이정모 씨 또 다른 과학 관련 책들은 저쪽 과학 책들 분야에 따로 꽂혀 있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내려가도 되겠네요. 자, 이제 공간으로 넘어갔죠. 공간이 만든 공간이라는 책, 공간의 세계사, 5000년 인류사를 단숨에 파악하는 6번의 공간혁명, 이런 건 보고 싶잖아요. 저 이런 책이 확 끌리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미야자키 마사카스 같은 사람들 이런 식의 테마 잘 잡아서 쓰는 책들이 있거든요. 국내에 여러 권 나왔는데 그런 책들 보는 거 좋아합니다. 공간을 말하다, 평면의 역사, 이 책도 보다 말았는데 일단 봤을 때는 굉장히 약간 뭐라고 그럴까요? 재밌었습니다. 아주 새로운 시각에서 약간 버거웠는데요. 쉽지는 않았는데요. 재밌게 봤던, 완전히 보진 않았지만 기억이 있고요. 퇴적 공간이라는 책, 네, 제3의 장소라는 책 보여드리고요. 공간이 사람을 움직인다, 마음을 지배하는 공간의 비밀, 이런 것들은 약간 뭐라고 그럴까요? 건축적인 측면하고도 관련이 있겠죠. 지식의 재탄생이라는 제목이 붙었지만 부제를 보시면 공간으로 보는 지식의 역사입니다. 이런 책들 재밌죠? 확 끌려요, 저는. 공간이 마음을 살린다. 공간의 심리학. 네, 무척 좋아하는 책입니다. 공간의 역사. 굉장히 탐독했던 기억이 나고요. 이 공간의 역사는 제가 아마 예전에 그 네이버에서 이제 무슨 뭐라고 그럴까요? 서재의 어떤 소개하는 탐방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때 독자 추천 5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중에 한 권으로 제가 소개했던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좋아했었어요. 근대적 시공간의 탄생, 이어령 씨의 공간의 기호학. 이어령 씨 책도, 네, 이어령 씨가 워낙 그 브라이트, 뭐 어르신인데 브라이트하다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뭐라고 그럴까요? 아이디어가 뛰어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어령 씨 책도 참 많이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쪽에 따로 다 모여 있어요. 말을 내가 왜 이렇게 빨리 하나? 자, 마지막 한 칸. 유토피아도 일종의 공간이죠. 그래서 유토피아에 관한 책들 모아놨고요. 역시 유토피아 이야기. 유토피아에 관한 얘기도 한번 그 이동진의 파이아키아에서, 네, 교양이 집사 시간에 얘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유토피아 이야기, 유토피아 편력, 유토피아가 뭐 세상에 없는 곳이란 뜻이니까. 리얼리스트를 위한 유토피아 플랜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윤광준 씨의 내가 사랑한 공간들. 윤광준 씨의 그 뭐 옛날 그 오래된 물건들이나 이런 거에 관련된 책들도 저쪽에 따로 모여 있어요. 네, 유현준 교수의 공간의 미래, 유현준 씨의 겹겹의 공간들이라는 책 보여드리고요. 공간과 장소 어떻게 다를까 싶기도 한데, distance, 원하는 것을 얻게 만드는 거리의 비밀, 사회적 어떤 거리 같은 걸 얘기하는 것 같죠. 이 책은 굉장히 책상이 무척이나 재밌는 책입니다. 우주에서 떨어진 주소록 언젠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장소가 만들어낸 과학, 문명과 지하공간, 네, 이런 거 슬렁슬렁 읽으면 좋죠. 인간과 공간, 마지막으로 공간혁명, 행복한 삶을 위한 공간심리학이라는 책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뭐지요? 기왕이면 뭐 무릎 꿇은 김에, 네, 제가 지금 무릎 꿇고 있거든요. 여러분께 시간과 공간 이런 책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게 어떻게 시간을 잡는 거야? 네, 소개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배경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신 거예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책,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